안녕하십니까, 다문화가정 학부모님. 자녀 성장에 늘 신경 쓰시는 학부모님께 유익한 정보를 드리고자 인사드리게 된 대구광역시 고등학교 입학전형 지원팀에서 모니터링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도원중학교 교사 강상준입니다. 일 부에서는 우리 아이에게 잘 맞는 고등학교라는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우선 차례입니다. 먼저 대한민국에 있는 고등학교 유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학생의 적성에 맞는 고등학교 선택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고 고등학교 입학 전형에 대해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한국의 고등학교 유형입니다. 고등학교 유형에는 특수목적고, 특성화고, 일반고, 자율고, 영재학교, 각종학교가 있습니다. 특수목적고에는 과학고, 체육고, 외국어고, 국제고, 예술고, 마이스터고가 있고요. 특성화 고등학교에는 직업교육 특성화 고등학교와 대안교육 특성화 고등학교가 존재합니다. 일반고는 선지원고, 추천배정고로 크게 나뉘고요. 추천배정고는 아이비 운영학교, 교과중점 운영학교, 교육과정 중점 운영학교, 그리고 추천배정고, 일반고로 나뉩니다. 자율고등학교는 자율형 사립고와 자율형 공립고로 나누어 살펴볼 수 있습니다. 특수목적고는 몇몇 과목에 우수한 학생을 뽑아 교육하는 고등학교입니다. 그 과목에는 과학, 체육, 산업계열, 외국어, 국제계열, 예술 과목 등이 있습니다. 이렇게 특별히 정한 과목에 성적이 우수한 학생들을 선발하거나 관련 과목 성적을 중요하게 보고 선발합니다. 대구에 있는 특수목적 고등학교는 화면을 참고해 주시면 좋겠고요. 이 중 파란색 글씨로 되어 있는 부분들이 특히 산업계열의 마이스터 고등학교입니다. 다음은 영재학교입니다. 영재학교는 영재교육진흥법에 따라 영재학생을 선발하는 학교로, 영재학교는 과-, 전국에 과학영재 여섯 개 학교, 과학예술영재학교 두 개 학교가 있습니다. 영재성과 특정 분야의 재능을 선호해서 이런 학생들을 많이 선발하고요. 대구에 있는 영재학교는 과학인 대구과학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다음은 특성화 고등학교입니다. 취업을 목적으로 특정한 과목을 집중적으로 배울 수 있는 학교로, 이 중 이때 특별히 정한 과목이라는 것은 농업, 수산업, 상업, 조리, 기계, 군특성화, 애니메이션 등 다양한 직업교육을 뜻합니다. 대구에서는 중학교 교과 성적 및 생활 성적을 대체로 반영해서 선발합니다. 특성화 고등학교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직업교육 특성화 고등학교와 대안교육 특성화 고등학교로 나뉘는데요. 대구에는 직업교육 특성화 고등학교 열다섯 개와 대안교육 특성화 고등학교 한 개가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대구에 있는 학교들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중 노랗게 칠해진 부분이 대안교육 특성화 고등학교입니다. 네, 다음은 일반계 고등학교입니다. 인문사회계열, 자연계열 등 일반적으로 저희가 고등학교에서 공부한다고 생각되는 과목들을 배우는 학교로 일명 인문계 고등학교라고 하기도 합니다. 대부분의 중학생들이 일반계 고등학교에 진학을 하고요. 졸업 후에는 대체로 대학교 진학을 많이 선택합니다. 대구는 중학교 교과 성적 및 생활 성적으로 고등학교에 선발하고요. 대구에는 총 예순여덟 개의 일반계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다음은 자율형 학교입니다. 학교 운영의 자율성이 보장되는 고등학교인데요. 여기서 말하는 학교 운영의 자율성이란 것은 교육과정 및 학교 프로그램 운영을 학교에서 결정할 수 있는 걸 이야기합니다. 종류는 크게 자율형 공립고등학교와 자율형 사립고등학교로 나뉘어집니다. 자율형 공립고등학교는 일반계 고등학교와 똑같이 입학 전형을 실시하고요. 자율형 사립고는 자기주도 학습 전형을 실시합니다. 자기주도 학습 전형에 대해서는 뒤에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대구에 있는 자율고등학교 종류는 화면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각종 학교입니다. 앞서 설명한 학교 이외에 법적으로 정해진 학교를 이야기하는데요. 대구에서는 대안교육 각종 학교인 대구 해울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대구 예담학교와 경북기계공업고등학교 부설산업학교는 신입생을 받지 않고 고등학교 이 학년과 삼 학년을 대상으로 선발합니다. 다음은 학생의 적성에 맞는 고등학교 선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내신 성적을 고려해야 되는데요. 대다수 고등학교는 중학교 교과 성적과 생활 성적 일부 또는 전체를 반영하여 입학생을 선정, 선발합니다. 교과 성적에서 학생의 관심 분야나 학습 태도 등을 볼 수 있고요. 생활 성적에서는 학생의 학, 학교 생활 태도나 적극성을 볼 수 있습니다. 중학교 교과 내용과 고등학교 교과 내용 사이의 연계성이 대단히 높기 때문에 당연히 중학교 내신 성적을 잘 살펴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내신 성, 아, 중학교 내신 성적에 따라 고등학교 공부를 대비할 수 있어서 중학교 때부터 내신 관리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학생의 진로 목표를 고려해야 되는데요. 고등학교 유형에 따라 진학 지도 및 진로 지도의 방향이 많이 다릅니다. 일반계고의 고등, 경우에도 아이비 프로그램, 교과 중점 및 교육과정 중점 프로그램 등 다양한 프로그램을 시행한 학교가 많이 있습니다. 특히 고교학점제 전면 시행에 따라 고등학교별로 선택 과목이나 운영 프로그램의 차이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졸업 후 희망하는 직업이나 진로에 맞춰 학생에게 도움이 되는 고등학교 유형을 선택할 필요도 있고요. 그리고 같은 유형이더라도 고등학교들도 잘 살펴보셔서 선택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학생이 대학 진학을 우선하는지 취업을 우선시하는지를 먼저 생각해 보는 것이 좋습니다. 화면에 나오듯 각 학교별로 우선시하는 지도 방향이 존재합니다. 마이스터 고등학교나 특성화 고등학교는 그 학교 계열 방면 중심 직업교육을 주로 진행합니다.
예술고나 체육고의 경우 예체능 관련 실습을 위주로 하기 때문에 관련 대학 진학이나 취업 등에 유리할 수 있습니다. 외국어고나 국제고는 외국어 및 인문사회 계열 진로에, 과학고나 영재고는 수학, 과학 등 이공계열 진로에 유리합니다. 일반계고는 모든 방면을 염두에 두고 전반적인 교육을 실시하기 때문에 진로를 재탐색할 수 있는 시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이는 자율형 사립고등학교도 비슷합니다. 그래서 고등학교 졸업 후 희망하는 진로나 진학 희망에 맞춰 고등학교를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각 학교 입시 설명회에서 이 부분을 자세히 다루고 있기 때문에 시간이 되신다면 온 오프라인 입학 설명회를 눈여겨보시는 것도 좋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고등학교 입학 전형에 대해 간단히 안내드리겠습니다. 고등학교 입학 전형을 알기 위해선 우선 정기고와 후기고라는 용어에 익숙해질 필요가 있습니다. 각 용어는 입시 시기에 따른 학교 유형을 구별해 놓은 말인데요. 정기고등학교에는 과학고, 마이스터고, 체육고, 예술고, 특성화고, 각종 학교가 있고, 후기고등학교에는 외국어고, 국제고, 자율형 사립고, 자율형 공립고를 포함한 일반계 고등학교가 있습니다. 네, 정기고등학교는 입학 전형을 각 학교별로 실시합니다. 그래서 학교별로 다른 점이 많습니다. 자세한 학교별 입학 전형은 각 학교 홈페이지에 있는 입학 전형 문서를 참고해 주시면 좋습니다. 지원 방법은 각 학교의 원서를 직접 지원하거나 달구벌 고등학교를 제외한 특성화 고등학교는 중학교에서 원서 접수합니다. 전국에 있는 정기고등학교는 단 한 개만 지원이 가능한데요. 이 중 마이스터 고등학교와 특성화 고등학교에는 예외사항이 존재합니다. 정기고등학교의 경우 불합격하면 다른 고등학교에 지원할 수 있습니다. 달리 말하면 합격하게 되면 입학 전형이 모두 종료가 되어 다른 학교에 지원할 수 없습니다. 선발 방법 또한 각 학교별로 매우 다르므로 해당 학교 홈페이지를 확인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 중 과학고등학교는 자기주도 학습 전형에 의해 선발을 하는데요. 자기주도 학습 전형은 이후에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자기주도 학습 전형으로 선발한 학교에서는 반드시 사회통합 전형을 실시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 중 사회 다양성 전형에 다문화 과정에 해당되는 항목이 있으므로 함께 참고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은 후기고등학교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후기고등학교 중 외국어 고등학교, 국제고, 자율형 사립고, 선지원 고등학교의 경우에는 학교장 전형으로, 일반계 고등학교와 자율형 공립고등학교의 경우에는 추천 배정으로 학생을 선발합니다. 지원 방법으로는 외국어고, 국제고, 자율형 사립고는 해당 학교에 직접 지원하고요. 선지원 고등학교와 추천 배정 고등학교는 중학교에서 원서를 작성합니다.
이 원서를 작성할 때에는 아래 나와 있듯이 선지원고, 아이비 교과 중점, 일 단계 추천 배정, 이 단계 추천 배정, 희망학교를 적게 되어 있습니다. 이 중 선지원고와 아이비 교과 중점은 희망하는 학생에 한해서 학교를 적고, 일 단계와 이 단계 추천 배정에서는 각 단계별로 적어야 하는 학교의 희망학교를 작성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다음은 후기고등학교 선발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선지원 고등학교와 일반계 고의 경우에는 중학교 내신 석차 백분율을 이용해서 학생을 선발하고요. 외국어고, 국제고, 자율형 사립고는 자기주도 학습 전형에 의해 선발합니다. 일반계 고등학교 선발 및 추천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우선 선지원고를 선발하고요. 그리고 아이비 교과 중점 학생을 추첨합니다. 이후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에 걸쳐 학생을 추첨 배정하는데요. 일 단계에서 고등학교 정원의 오십 퍼센트, 이 단계에선 십 퍼센트, 삼 단계에선 사십 퍼센트 추첨 배정합니다. 아이비 교과 중점과 일 단계, 이 단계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원서에 작성한 희망학교 중 추천 배정을 실시하고요. 삼 단계는 지리적 요건 등 다양한 요소를 고려하여 추천 배정을 실시합니다. 다음은 자기주도 학습 전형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자기주도 학습 전형은 학교별로 다른 방법으로 선발을 하지만 대체로 성적, 서류, 면접 등을 보고 선발을 합니다. 전형 서류도 학교별, 전형별로 조금씩 다르지만 자기소개서와 교사 추천서는 공통으로 필요합니다. 각 서류 양식은 해당 학교별로 조금씩 다르기 때문에 각 학교 홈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기주도 학습 전형에서는 면접으로 학생을 선발하게 되는데요. 이 영역은 크게 두 가지로 자기주도 학습 영역과 인성 영역으로 나뉘어집니다. 자기주도 학습 영역에서는 자기주도 학습 과정, 지원 동기, 진로 계획 등을 학생들에게 질문하고요. 인성 영역에서는 핵심 인성 요소에 대한 중학교 활동 실적 및 느낀 점을 학생에게 질문하게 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자기주도 학습 전형은 과학고, 외국어고, 국제고, 자율형 사립고에서 시행하고 있습니다. 자기주도 학습 전형을 시행하는 학교에서는 일정 비율 이상 사회통합 전형으로 학생을 선발하게 되어 있습니다. 입학 정원의 이십 퍼센트입니다. 이 사회통합 전형은 기회균등 전형과 사회다양성 전형으로 나뉘어지는데요. 기회균등 전형은 기초생활수급, 차상위 계층, 교육급여 수급, 국가보훈 대상, 한부모 가족 보호 대상 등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 사회다양성 전형은 소득분위 팔 분위 이하 가정 중 다음 조건에 해당되면 지원이 가능합니다. 그 조건은 특수교육 대상, 북한 이탈 주민, 다문화, 복지시설, 한부모, 다자녀 가정 등이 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소득분위는 가정의 경제적인 형편을 일 단계에서 십 단계까지 나누어 표현한 것을 이야기합니다. 숫자가 작을수록 경제적으로 어려운 상황이고 숫자가 클수록 비교적 여유 있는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예를 들어 일 분위는 가정 형편이 어려운 상황을, 십 분위는 가정 형편이 좋은 상황을 이야기합니다.
이 소득분위 팔분위 기준은 건강보험료 납부액을 기준으로 각 학교 입학 전형의 자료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각 학교 입학 전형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우리 아이에게 잘 맞는 고등학교란 주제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이 편에서는 고등학교 입학 이렇게 준비하세요라는 제목으로 고등학교 입학 준비 및 지원 방법에 대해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